33번입니다. Turtle hatchlings. 보통 hatchling 하면은 갓 부화한 새끼를 말해요. 거북이 새끼들은 have evolved 이렇게 동사고요. It seems는 이제 삽입절처럼 들어왔어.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해 주면 돼. 그럼 거북이 새끼들은 진화해온 것처럼 보인다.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붙었죠. To crawl toward the light. 빛을 향해 기어가도록 진화해온 것처럼 보인다. 됐죠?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 이것은 윗문장을 가리켜요. Was a highly rational and effective strategy. 그지? 그러면 옛날에는 이게 진화상 어떤 거였다는 얘기야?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다는 거야. 왜냐면 because the light on a dark beach, 그러면 이제 여기는 어두운 해변에서 빛은 represented 했으니까 나타내는 거죠. 뭘 나타내? The reflection of the moon and stars. 그렇지. 이 달과 또 별. 그지? 어디에? On the water surface. 그러면 이제 물의 표면이죠. 표면에 비치는 달과 어떤 별의 reflection 하면 이제 반영, 반사 얘기하는 거예요. 반사되는 것을 나타냈기 때문이다. 물 쪽으로 가면 이제 거북이가 사는 거니까. 옛날에는 이제 물 쪽이 더 밝았다는 거지. 해가 이게 반사된, 아니, 해는 아니고 달과 별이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수면에 비치는 모습이니까, 그치? 자, 그럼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following the light, 동명사 주어죠. 이렇게 빛을 따라가는 것은 이끌었어. Baby turtle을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to the sea, 바다를 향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이끌었어. 그러니까 아, 밝은 쪽으로 태어나면서 막 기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네. 그지? 문제가 발생했는데 언제 생겼냐면 인간이요. 뭐 하기 시작했냐면요. Began building beachfront homes and sparkling hotels. 이런 거 짓기 시작한 거야. 그치? 자, 근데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했으니까 이 그 해변 반대편에 짓기. 그러니까 바다로 가는 쪽이 아니라 그 반대편인 거죠. 그쵸? 그죠? 그래서 beachfront homes니까 해변가 주택 그리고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호텔 이런 것들을 짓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 거북이 새끼들이 이제 혼란한 거지. 빛을 따라가야 바다로 가야 되는데 빛을 따라가다 보니까 호텔 <laughs> 이 주택가로 가버렸네. 그게 어떻게 됐어요? Now after hatching, hatch가 원래 부화하다야. 여기는 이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로 봐도 됩니다. 여기도 이제 부화한 후에 이 거북이들인데 이 현재 분사가 꾸며주는 거북이들이에요. 여기까지 어디를 향해 가던 거북이들? Heading for the brightest nearby light. 그러면 근처에 있는 가장 밝은 빛을 향해 가던 그 거북이들이 Were being guided. 자, 여기는 이제 was, were being pp니까 과거 진행하고 수동태가 합쳐진 겁니다. 과거 진행 플러스 수동. 그래서 뭐뭐가 되고 있었다, 되어지는 중이었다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끌려지고 있는 중인 거지. 어떻게? Straight into traffic. 어디로요? 이제 차량으로, <laughs> 이 차도를 건너서 또 이제 집으로 가나 봐. 그쵸? 거북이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거죠. 자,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그려봤어. 거북이가 지금 태어납니다. 원래는 바다 쪽이 밝아서 바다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반짝반짝거리고 있네. 여기 집들하고 여기 호텔이. 그 거의 이제 일로 가다가 이제 도로에서 차에 치여 죽는 거죠. 그죠? 자, 이제 필자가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self-destructive 했으니까 이 자기 파괴적인, 자멸적인 이런 바다 거북들이 are naturally irrational, 선천적으로 비이성적인가? 라고 물어봤어. 어, 맞다. 근데 어디에서는? 현대 사회에서는 그렇게 보여. 비이성적이죠. 죽으라고 막 달려드는 거니까. 근데 옛날엔 그랬어, 안 그랬어? 안 그랬어. But there's a deeper truth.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깊은 진실이 하나 숨어 있는데, 자, 원래 또 이제 base A on B 하면은 A의 근거를 B에 두다라는 뜻입니다. 요거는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 Base A on B. A의 기반 혹은 근거를 B에 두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수동태가 be based on이에요. 그래서 보자. 원래 이제 이 거북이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들의 결정을 어디에다 두고 있냐면 simple cues. 가장 좀 뭔가 단순한 단서에 두고 있었어. 그들의 결정을 이 단순한 cue, 단서라고 해도 되고 신호라고 해도 됩니다. 근데 그 단서는 어떤 단서였냐면 that were, 자, 동사 앞에 주어 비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치? Perfectly rational for their ancestor. 그치? 그들 조상 거북이들한테는요, 이게 완전히 rational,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었던 거야. 그렇게 빛을 따라 가야지 그들이 생존할 수 있었으니까. 이해했어요? 근데 이 합리적인 진화 메커니즘이 뭐 때문에 망가진 거예요? 인간의 어떤 활동 때문에 망가진 거지. 보세요. These days, 요즘에 하지만 their evolved decision making mechanisms. 그들의 진화된 의사결정 메커니즘이 여기도 이제 be, being, pp입니다. Are being blinded, 가려지고 있다. 뭐에 의해서요? By modern light, 현대의 불빛들에 의해서 이 진화 메커니즘이 가려져 버리는 거야. 이해됐죠? 자, 뭐 어렵진 않았지만 키워드 정리해 볼게. 그러면 거북, 보통 이제 아기 거북이죠. 아기 거북의 본능적 행동. 본능적 행동. 자, 가로 열고 빛을 따라감.
그치? 근데 이 행동이 땡땡 과거에는 어땠어요? 합리적이었어. 그지? 자기 생존에 도움이 됐다고. 근데 현대에는 어때요? 이 비합리적이야. 비이성적이야. 그리고 생존을 위협해요. 생존 위협. 근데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현대 불빛들 때문에 이렇게 돼버렸다라는 얘기죠. 자, 이 정도 정리하면 잘 이해되겠죠?